안녕하세요. 인포모아입니다. 혹시 최근 불후의 명곡 울산록 페스티벌 편이 연기됐다는 소식 들으셨나요? 저도 이 무대를 기다려온 팬으로서 속상했지만 다행히 칠월 이십칠일로 재개된다는 소식을 접하고 다시 기대감이 커졌습니다. 특히 이번 특집은 불후의 명곡 우승자 트로피 상금 여자 노래 이천이십오 초 키워드에 딱 들어맞는 정보들이 가득해 더욱 기대됩니다. 여성 노래 중심의 구성, 전설급 밴드 출연, 상금 대신 실질적인 보상까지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울산에서 펼쳐지는 불후의 명곡 록 페스티벌 특집은 음악과 감동, 경연과 예술이 공존하는 무대입니다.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트로피와 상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큰 보상은 무대를 통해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입니다. 불후의 명곡 우승자 트로피 상금 여자 노래 이천이십오 초 키워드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이번 특집 방송은 절대 놓쳐서는 안 될 기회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칠일 울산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불후의 명곡 록 페스티벌 in 울산 특집의 녹화가 진행됩니다. 당초 칠월 십구일로 예정되었으나 폭우와 수해로 인해 연기된 바 있습니다. 방송은 팔월 이일과 구일, 토요일 저녁에 두 차례에 걸쳐 전파를 탈 예정입니다. 이 두 편은 단순한 음악 방송이 아니라 레전드 밴드들의 감동적인 무대를 집약한 음악 축제가 될 것입니다.